안녕하세요. 태희티비입니다. 오늘 할 것은 바로바로 그림 그리고 꾸미기입니다. 자, 준비물을 설명하겠습니다. 종이, 연필 하고 스티커 꾸밀 거입니다. 저는 스티커 북을 준비했고요. 예쁜 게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면 일단 그림을 그릴게요. 쪽지가 있습니다. 쪽지 주세요. 오, 쪽지! 쪽지가 이렇게 오고 있어요. 어, 또 왔다. 쪽지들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쪽지 한 장을 뽑고 그게 뭔지, 뭔지 맞추는 것, 뭔지 확인하고 여기에서 바로 여기에서 두 개를 뽑습니다. 이게 덧칠하면 색이 바뀌는 거라서 요술펜 한 개는 미리 갖고요. 다른 건 안 가집니다. 다른 걸 여기서 뽑는 거고요. 요술펜은 두 개 이렇게 놓습니다. 자, 그리고 판단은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심사위원들이 판단해드릴, 판단해줄 겁니다. 그러면 한 개 뽑겠습니다. 과연 무엇일지? 고양이, 고양이를 그리는 겁니다. 옆에다 두고요. 이게 그리고 두 개를 뽑아야 돼요. 바로 이것은 사인펜? 그럼 스티커를 사인펜과 고양이를 담게 만들어야 되겠네요. 이건 옆에다 잠깐 놔두고, 그리고 색깔을 뽑겠습니다. 눈을 감을게요. 일단 고양이를 할 거면 어, 빨강색, 보라색, 노란색 정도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그럼 한번 뽑아볼게요. 눈 감고 세 개를 뽑습니다. 무슨 색 나왔나요? 오, 보라색 나왔어요. 초록색, 빨강색. 빨강, 이 여섯 색을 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라, 보라, 핑크, 초록, 노랑, 빨강, 주황을 사용할 수 있네요. 자, 그러면 고양이를 그릴 땐 한번 핑크로 그려볼게요. 이거와 이걸 더하면 핑크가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 가로로 그릴게요. 하고 동그라미 그렸습니다. 그리고 귀 하고 자, 요술펜 이걸로 하면 핑크로 바꿔줄 겁니다. 짜잔! 핑크로 변했어요. 짜잔! 핑크예요. 핑크 고양이가 완성됐어요. 눈을 빨강으로 하면 좀 그러니까 음, 노랑으로 해볼게요. 하고 빨강으로 입을 그려줄까? 초록으로 입을 그릴게요. 하고 빨강으로 혀를 칠할게요. 그리고 요술펜으로 됐다. 됐다. 자, 그리고 핑크로 몸통을 그려주고 사인펜도 그려야 돼요. 얼룩 고양이로 해줄게요. 핑크 얼룩 고양이. 됐어요. 짠. 요술펜으로 칠할게요.
됐다. 됐습니다. 핑크로 색칠도 다 했고 사인펜을 만들어 볼게요. 한 개만 만들란 건 없으니까. 됐다. 됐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것만 하얀으로 칠해주면 완성. 짜잔! 심사위원님이 평가해 줄 것입니다. 일부터 구까지의 점수가 있고 한 가지에 제일 이십보다 더 높은 점수를 받아야 성공입니다. 새 심사위원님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심사위원님 점수를 발표해주세요. 오! 심사위원님이 평가해 주셨어요. 칠 점인 것 같아요. 맞나요? 맞대요. 칠 점이래요. 칠. 과연 제발 칠! 칠 점이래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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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더하기 칠은 십사니까 그러니까 육 점만 받으면 이십 점을 할 수 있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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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팔 점 성공했어요. 십사에다 팔 더하면 이십이 점이에요. 이십이 점으로 이것을 통과하였습니다. 그럼 안녕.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안녕.